길게 느껴지지만 뒤돌아서면 한없이 짧은 게 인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그 인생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남의 인생이 아닌 자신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확신하시나요? 세네카는 로마 제정시대 정치가이자 철학자였습니다. 네로 황제의 스승으로도 알려져 있죠. 하지만 반역 혐의를 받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세네카는 스토아 철학을 대표하는데요. 이 당대 최고의 웅변가였고 뛰어난 비극작가이자 감정이 풍부한 시인이었다고도 합니다. 오늘날까지도 회자되는 명저서 여러 권을 남겼는데요. 오늘 그중 일부를 만나보시죠. 누구에게는 삶이 짧지만 누구에게는 충분히 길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인생의 짧음이라는 자연의 섭리에 대해 불만의 목소리를 높인 바 있다. 자연은 동물에게 인간의 5배, 10배가 넘을 만큼 넉넉한 수명을 주었다. 하지만 엄청난 업적을 성취하는 인간에게는 아주 짧은 수명을 정해주었다. 수명의 짧음이 아니라 시간 낭비가 문제다. 사실 수명이 짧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의 시간을 낭비한다는 것이 문제다. 인생은 충분히 길고 제대로 잘 활용한다면 위대한 과업을 이루고 남을 정도로 충분하다. 하지만 방탕을 일삼고 무관심하게 살며 옳지 못한 목적을 위해 시간을 소비한다면 자기도 모르게 인생이 바람처럼 지나가 버린다. 결국 죽음이라는 마지막 관문 앞에 도달했음을 너무 늦게 깨닫고 만다. 인생의 방향이 없다면 가짜 인생에 불과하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가진 부를 빼앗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거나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한 불만을 늘어놓는다. 또한 언제나 불만이 쌓여 있으며 한 가지 목표를 정하지 않고 매번 새롭게 목표를 세우면서 변덕스럽게 행동한다. 어떤 사람들은 일정한 인생의 방향을 정하지 않고 반쯤 잠든 상태로 무기력하게 살아가다가 한순간 죽음의 포로가 되기도 한다. 우리는 어느 위대한 시인의 한 말에서 인생의 진리를 찾을 수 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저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나머지 것들은 진짜 인생이 아니라 그저 시간일 뿐이다. 자기 인생을 왜 쉽게 남의 손에 내어주는가? 각 세대를 풍미했던 지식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머리를 모은다고 해도 인간의 정신 속 어두운 미스터리를 확실하게 설명할 수는 없을 것이다. 자기가 가진 재산을 누가 넘본다고 해서 혹은 아주 사소한 문제만 생겨도 돌을 들고 무기를 찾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족속이다. 하지만 타인이 자기 인생에 끼어들도록 내버려두고 심지어 순순히 자기 인생을 남의 손에 내어주는 경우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아무리 푼돈이라도 남에게는 인색한 사람들이 정작 자기 인생은 아낌없이 내어주는 것이다. 재산을 나눌 때는 구두쇠처럼 굴면서 타인에게 시간을 낭비하는 것에는 너그럽기 한이 없다. 오히려 시간을 지키기 위해 탐욕스러워야 마땅한 일인데도 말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찮게 여기지 마라. 누군가 시간을 좀 내달라고 요청하고 이에 순순히 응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놀라움을 금할 수 없다. 굳이 시간을 할애해서 만나는 이유가 무엇인지는 알지만 시간 자체에 대해서는 자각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다들 남의 시간을 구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모양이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도 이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이유는 시간 자체에 형체가 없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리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시간을 별 가치 없고 아무 곳에나 써도 되는 것처럼 하찮게 여긴다. 가진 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유로운 삶이다. 여러분은 최고의 권력을 얻고 높은 명성을 얻은 사람들도 자신이 가진 부보다 여유로운 삶을 갈망하고 꿈꾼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또 그들은 별다른 위험만 없다면 아찔한 정상에서 내려오고 싶어한다. 행운이란 외부의 공격을 받거나 충격으로 흔들리지 않더라도 그 자체의 무게만으로 스스로 무너져 내리기도 하기 때문이다. 제대로 사는 법을 모른다고 부끄러워하지 마라. 많은 위대한 인물들은 온갖 역경을 이겨냈고 부와 공적인 자리, 쾌락을 멀리하고 삶의 끝자락에 이를 때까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우는 데 몰두했다. 하지만 대부분은 삶을 마감하는 순간까지도 제대로 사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고 고백하며 세상을 뒤로했다. 그러니 평범한 이들이 사는 법을 제대로 모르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다가올 미래를 위해 현재를 버리지 마라. 자신의 선견지명을 떠벌리는 것보다 더 생각 없는 행동이 있을까? 누구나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정신없이 바쁘게 지내지만 남은 인생을 준비한다는 미명하에 현재의 삶을 소비하고 있다. 먼 미래를 위해 계획을 세우기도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큰 낭비는 오늘 할 일을 뒤로 미루는 것이다. 이는 자신에게 주어진 하루를 하나씩 내던지는 것이며 앞으로 다가올 미래 때문에 주어진 현재를 버리는 것이다. 미래에 대한 기대로 사는 것은 현재를 사는 데 가장 큰 장애물이며 내일에 기대어 오늘 하루를 낭비하는 것과 같다. 행운의 여신의 손에 자기 미래를 맡기고 자신의 수중에 놓인 것을 흘려보내는 꼴이다. 우리는 어디를 보고 있는가? 우리의 목표는 무엇인가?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법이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자신을 찾아온 사람을 홀대하지 마라. 잠에 빠져서 쾌락을 즐기느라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들을 멀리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을 것인가. 마음 졸이며 기다리게 만들어 놓고 바쁘다는 핑계로 그냥 지나치는 사람은 또 얼마나 많을까. 어제 마신 술이 깨지 않아서 종일 취해서 달콤한 잠도 마다하고 그를 찾아온 불쌍한 자를 기다리게 하다가 집사가 손님이 찾아왔다고 수없이 속삭여야만 그제야 거만하게 하품을 하며 대답할 것이다.
우리의 미덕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제 무지한 대중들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풍랑에 휩쓸리며 온갖 일을 다 겪었다면 다시 잔잔한 항구로 돌아가자. 지금까지 사적인 부분에서 혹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떠오른 생각 때문에 얼마나 많은 파도를 이겨내야 했고 얼마나 많은 폭풍에 맞서야 했던가. 지금까지 쉬지 않고 열심히 뛰며 충분히 노력했으니 이제는 여가를 즐기며 우리의 미덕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시험해보라. 우리 삶의 대부분을 국가에 바쳤다면 이제는 남은 일부라도 스스로를 위해 투자하라. 마지막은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온다. 가련하기 짝이 없는 인간, 하루가 다르게 바삐 살아가는 인간들의 가장 빛나는 날이 제일 먼저 도망간다는 점에 대해 한치라도 의심할 여지가 있는가. 여전히 마음은 소년과 같은데 어느덧 노년의 세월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아무 준비도 대책도 없이 이 시기에 접어든다. 이렇게 갑자기 늙어버릴 거라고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을 것이다. 결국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시기가 한 걸음씩 다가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순식간에 노인이 되어버리고 만다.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다. 언제라도 가진 것을 돌려달라는 명령이 떨어지면 현인은 운명에 맞서 반항하지 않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맡은 것을 가지고 누릴 수 있게 해주어 정말 고맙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했지만 운명이 시키는 대로 기꺼이 포기하겠습니다. 이 또한 무한히 감사할 따름입니다. 만약 그중 하나를 계속 가지고 있으라고 명령하신다면 평생 소중히 돌보도록 하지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정성스럽게 세공이 된 은식기와 조각이 된 식기들, 그리고 집과 식솔들은 전부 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자연이 우리에게 주었던 능력을 다시 돌려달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답할 것이다. 처음보다 더 고양된 영혼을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주저하지도 도망치지도 않겠습니다. 자연이 내게 주었던 모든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돌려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